선과 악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실 때 많은 은혜 받으세요. 아셨죠? 자, 우리 김우성 목사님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네.
예준아, 예준아 앉아.
어, 선악과가 나옵니다. <laughs> 네.
친구들 안녕하세요. 너랑 인사해줘야지. 안녕하세요. 인사하지 않는 스물일곱 명 때문에 인사 계속할 거예요. 안녕하세요. 어, 아직 열 명이 안 했어. 다시 저 뒤에 있는 친구들도 안녕하세요. 다시 저 옆에 아직 우리, 우리 어르신들 좀 따라해 주세요. 네, 우리 육 학년 어르신들 잘 따라해 줄 수 있겠죠? 네, 이렇게 마흔이 넘어서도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육 학년들 어르신들 그래도 따라해 줄 수 있죠? 네네. 자, 육 학년들만. 네, 안녕하세요. 자, 그거에 일 점 오 배 정도. 안녕하세요. 그렇지, 그렇지. 네, 마흔이 넘은 사람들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육 학년 이 어르신들 좀 잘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다시 한번 인사해 봅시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는요. 네, 이제 나무 뒤에 계시면 돼요. 네. <laughs> 나무가 너무 설치는데요. 네, 나대, 나대지 마세요. 네. 네. 뭐라고요? 자, 오늘 목사님이, 목사님이 어떤, 어떤 컨셉으로 설교를 할까, 어, 어떤 컨셉으로 설교를 할까 하다가 창조, 타락, 구속, 완성, 이 창조에 대한 얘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 목사님은 선악과로 변신했어요. 소리 좀 해주세요. 더. 네. 아, 아, 잘 들려요? 어, 이제 잘 들린다. 이게 마이크가 얘들아, 잠깐만. 네. 어, 네. 손 잠깐만요. 네. 네. 여기로도 나와요. 어, 들어가지라. 어떻게. 자, 오늘 처음 만들어봐가지고 어려워요. 자, 하나님이 창조하실 때 동산 중앙에 어떤 열매, 어떤 나무를 만들었어요? 여기 있는 나무가 바로, 어, 여기 목사님 왼쪽에 있는 나무가 무슨 나무예요? 어, 선악을 알게 하는 선악과 나무예요. 나무랑 인사 한번 하세요. 안녕. 네. 아, 그런데 얘들아, 선악과가, 선악과 사건에 어떤 성경 말씀 내용이 오늘 읽었, 있었어요? 어? 무섭다고? 네가 더 무섭거든. <laughs> 네가 더 무서워. 어? 내가 지금 얼마나 웃기게 하고 있는데. 자, 말을 못하겠네. 자, 조용해지는 시간. 이제, 이제 너무 흥분을 가라앉히고, 네, 내가 이렇게 쓰고 나오면 너희들이 흥분하는 걸 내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자, 조용해지는 시간 오 초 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진짜 좋, 좋았어요. 자, 선악과 사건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얘들아, 오늘 읽은 창세기 삼 장 말씀 보면은 이런 일이 있었어요. 하와는요, 선악과 말씀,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이렇게 이해했어요. 자, 하와가 하는 말씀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그러니까 하와는요, 선악과 먹어야 된다고 알고 있어요? 먹으면 안 된다고 알고 있어요? 그렇지. 선악과 먹으면 되는 거예요? 먹으면 안 되는 거였어요? 먹으면 안 되는 거였어요. 그렇죠? 근데 어떤 일이 벌어졌죠? 먹었어, 먹었어. 자, 근데 그걸 먹게 속인, 속인 존재가 누구예요? 사탄이죠. 자, 사탄이 얘기한 거 읽어봅시다. 사탄이 삼 장 사 절 오 절에 이렇게 얘기했어요. 읽어봅시다. 시작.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라. 그래서 어떻게 됐냐면 하와가요, 어, 이렇게 한 입 배 먹었어요. 한 입 배 먹고 나서 혼자 먹었어요? 혼자 안 먹고 하나 더 먹었어요. 아다, 여기 하와가 먹고 여기, 여기 아담이 먹었어요. 자, 그런데 먹고 나니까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어, 부끄러움을 알게 됐어요. 야, 얘들아, 잘, 잘 들어봐봐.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죄가 들어와서 부끄러워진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죄가 들어와서 부끄러워진다.
성경 보면 벗었기 때문에 부끄럽다고 얘기했지만 진짜 원래 이유는 뭐냐면요. 따라합시다. 죄는, 죄는 우리에게 부끄러움을 준다.
부끄러움을 준다.
그래서 너희들이 부끄러워하는 일도 생기고, 그리고 또 하나 더 생기는 게 뭐냐면, 따라합시다. 두려움, 미움, 질투, 욕하고 싶은 거, 싸우고 싶은 거, 어, 엄마 말 듣지 않으려고 하는 거. 이게 다 어떤 일 때문에 생겼다고요? 네? 이게 어떤 일 때문에 생겼다고요? 어, 어떤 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죄, 불순종하는 죄? 맞았어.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죄가 딱 생기고 나니까 우리에게 두려움과 무서움과 질투, 시기, 싸우고 싶은 마음, 욕하고 싶은 마음이 계속 생겨났던 거예요. 자, 지금 너희들이 하나님 말씀 시간인데 말씀 듣지 못하고 자꾸 옆에 있는 사람하고 장난치고 싶은 건 뭐 때문이에요? 너희들 마음에 있는 죄 때문이에요. 죄는요, 속여요. 사단이 어떻게 속였어요? 하와를? 어, 사과를, 사과가 아니지. 선악과를 먹어도 된다고 속였죠. 그러니까 우리의 죄는요, 사단이요, 우리를 속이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죄는 사단의 속임수다. 설교 시간에 옆에 있는 사람하고 계속 장난쳐, 장난쳐, 장난쳐 이렇게 얘기하는 게 누구라고? 너희들은 웃으면서 장난치지만 그 웃음 뒷면에 누가 있다는 얘기예요? 사탄이 너희 마음을 이렇게 속여서 떠들어도 괜찮아, 장난쳐도 괜찮아, 그래도 되는 시간이야, 하나님 말씀 안 들어야 너가 계속 죄 짓고 내 노예로 살아가지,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어떤 일이 벌어진 줄 알아요? 마음속에, 그렇지, 지옥 가고요, 두려워지고 미워지고 계속 어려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선악과에 보세요. 선악과에 보면 수많은 동물들이 있었죠. 그 당시에 수많은 동물들이 있었는데 원래 얘들아, 원래 호랑이하고 사자하고 친구였을까요? 서로 싸우는 존재였을까요?
친구였어, 친구. 뱀하고 사람하고 친구였을까요? 적이었을까요? 친구야, 친구. 왜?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셨을, 처음에 만들어 놓으셨을 때는 전부 다 친구였어. 전부 다 친하게 지낼 수 있고 전부 다 하나로 지내고, 성경 보니까 사자굴에 들어가도 어떤 일이 생기냐면 같이 뛰놀고, 뱀의 굴에 손을 넣어도 어떻게 된다고요? 물리지 않고 같이 노는 거야. 근데 죄가 들어오니까 어떻게 됐어요? 서로 미워하게 되고 싸우게 되니까 여기 붙어있는 동물들끼리 서로 다투게 된 거예요. 사람이 죄를 지으니까 어떻게 됐다고요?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모든 세계가 다 어떻게 됐냐면 타락했어요. 따라합시다. 죄는 우리를 타락하게 만든다. 그 원인이 뭐냐면 사단이 우리를 속이는 거예요. 너 죄 지어도 괜찮아. 너 옆에 있는 사람 미워해도 돼. 너 엄마 말씀 안 들어도 돼. 예배 시간 떠들어도 돼. 이런 얘기를 계속하면서 너희들을 속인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속임수에 너희들이 넘어가야 돼요. 그 속임수를 이겨야 돼요. 맞았어, 맞았어. 어떻게 이길 수 있을까요? 그 방법을 목사님이 알려줄 거예요.
스트레인지, 괜찮아? 돌아왔군.
그래.
뭐 한 거예요?
시간을 끌어다 썼어. 미래가 어떤지 보려고. 이 싸움으로 어떤 결과들이 나올 수 있는지도.
몇 개나 봤는데.
천사백만 육백다섯 개.
우리가 이긴 건?
하나.
저 천사백만 육백다섯 개 중에 이긴 게 몇 개? 한 개. 근데 우리에게도 사단의 속임수를 이길 수 있는 방법이 몇 개? 단 하나. 누구를 믿으면? 예수님이 따라합시다. 예수님 믿으면 속임수를 따라, 따라 안 하는 친구 있네. 따라합시다. 자, 따라하지 않는 우리 삼십 명의 친구들 집중이 안 되고 있어요. 속임수를 이기는 방법은 예수님을 믿는 것이다. 타락에서 회복되는 것은, 우리 육학년 따라하자. 타락에서 회복되는 것은 예수님밖에 없다. 할렐루야 하면 아멘. 할렐루야. 진짜 믿어요? 진짜 믿어요? 닥터 스트레인지가 타노스하고 싸울 때 천사백만 육백다섯 가지의 방법으로 누구랑 싸워요? 어? 타노스랑 싸운 게 아니지.
어, 거기 나오는 이름 네 글자, 어, 사탄처럼 생긴 시간을 막 통제하는 그런 이상한 도르마무 맞아요. 맞나? 하여튼 걔랑 천사백만 육백다섯 번을 계속 싸워보니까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딱 하나밖에 없는 거야. 목사님이 이걸 영화를 딱 보는데 타노스가 생각난 게 아니고, 그렇지, 우리를 속이는 일이 천사백만 육백다섯 번 겁나 많은 일들이 일어나는데 지금도 일어나고 있어. 지금도 옆에 있는 사람들이 떠들고 막 장난치라고 막 사단이 속이고 있는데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뭐밖에 없다? 맞아요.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예수님밖에 없어요. 자, 읽어봅시다. 딱 한 가지 방법 읽어봅시다. 시작! 맞아요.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제자가 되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계속 속임수에 빠져서 싸우게 되고 욕하게 되고 질투하게 되고 옆에 있는 친구 때리고 싶고 계속 핸드폰만 하고 싶어지고 중독되고 엄마 말 안 듣는 게 즐겁게 되고 학교 선생님 말씀은 죽어라도 안 듣게 되고 교회에서 예배 드리자 그러면 어 지겨워요 이러고 볼 거 없다 그러면 아 좋아요 그러고 이런 일이 생기는 게 뭐라고요? 뭐 때문이라고요? 사단이 우리를 타락하게 만들고 속이는, 속이니까 원래 우리가 해야 할 모습을 다 잊게 되는 거예요. 따라서 사단은 끊임없이 우리를 속이지만 예수님 믿으면 다 이길 수 있다! 다시 예수님 믿으면 다 이길 수 있다! 그렇지! 다 이길 수 있는 거야! 너희들 이길 수 있어? 없어? 이제? 이제 타락 속에서 이길 수 있어요? 없어요? 아니지. 예수님 믿으니까 이길 수 있다는 거지. 그런데 신앙생활 하다 보면 얘들아 어떤 일이 생기냐면, 자, 이런 일이 생기죠. 어떤 일이 생기냐면 우리가 신앙생활 하지만 틀리는 일이 있어요? 없어요? 예배 드리지만 막 계속 장난치고 싶을 때가 있어요? 없어요? 예수님 믿는다고 하지만 욕해요? 안 해요? 욕하죠? 틀릴 때가 있어요? 없어요? 틀릴 때가 있어요. 근데 따라합시다. 우리는 약해서 틀릴 수 있어요. 그런데 포기하지 않아요.
뭐를요? 예수님 믿는 믿음을 포기하지 않아. 따라합시다. 예수님 믿는 믿음을
예수님 믿는 믿음을 포기하지 않는다.
포기하지 않는다. 그렇죠? 우리 친구들이 그 일을 해야 돼요. 성경학교 오늘과 내일 이틀 동안 하나님 말씀 들을 때 너희들이 뭐 해야 되냐면 사단의 이 속임수, 너희를 타락하게 만들고, 여기 봐라 얘들아, 여기 봐라, 너희들을 속이게 만드는 수많은 일들이 있어요. 그럴 때 포기해요, 안 해요?
안 해요.
틀려도 괜찮아요. 잘못할 수 있어요. 그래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예수님 믿고 믿음을 지키려고 하면 우리는 속임수에 빠지지 않고 타락에서 회복될 수 있어요. 그런 우리 초등부 친구들 되면 좋겠고, 오늘과 내일 성경학교 드릴 동안 사단의 속임수에 빠질 거예요?
아니야.
아니죠. 선생님이 이렇게 해! 그러면 저렇게 안 하고, 이리 와! 그러면 저리로 가고, 왼쪽으로 오라 그러면 오른쪽으로 가고, 이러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안 되죠. 그러면 속임수에 빠진 사람이에요. 자, 목사님 따라합시다. 오늘 하루 성경학교 기간 동안 속임수에 빠지지 않고 사단을 이기는 유일한 방법, 예수님을 믿는 제가 될게요. 자, 그럴 친구들 다 기도 무릎, 기도 손 해보세요. 그리고 그렇게 결단할 사람들은 여러분 이름표 있는 마음에 가슴에 손을 딱 올려보세요. 두 손 다 올려서 목사님 따라서 기도하는 거예요. 자, 이제 기도하는 시간에 떠들면 돼요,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기도를 방해하고 기도 못하게 속이는 것도 사단이 하는 거예요. 자, 따라서 기도합시다. 하나님, 오늘 말씀처럼
오늘 말씀처럼
우리를 속이는 사단을 이길 수 있도록 예수님 믿게 해주세요. 선악과를 따먹고 속임수에 빠졌던 아담과 하와가 아니라 선악과 따먹지 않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제가 될게요. 도와주세요. 지켜주세요. 그런 어린이 될게요. 지켜봐 주실 거죠? 저 잘할 수 있어요. 정말이에요. 엄마한테도 말할 거예요. 친구에게도 얘기할 거예요. 믿음 지키는 어린이 될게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따라합시다. 마지막으로. 사단의 속임수를 이기는 유일한 방법은 예수님을 믿는 방법 단 하나뿐이다. 천사백만 육백다섯 번의 죄를 지어도 단 한 번 예수님 믿으면 속임수로 쌓인 우리 마음을 바로 바꿀 수 있다. 옆에 있는 친구에 이렇게 결단하세요. 너 할 수 있어, 나 할 수 있어. 시작! 네, 잘할 수 있어요. 네.